고위공직자범죄수사처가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체포영장 집행을 경찰에 일임하기로 했다. 이재승 공수처 차장은 육 일 정부 과천청사에서 브리핑을 열고 경찰의 영장 집행 전문성, 현장 지휘 통일성 등을 고려해 경찰 국가수사본부에 일임해 보다 신속하고 효율적인 절차를 도모할 수 있다고 판단했다고 이유를 설명했다. 이어 지난 삼 일 체포영장 집행 시도 당시 강한 저항을 생각하지 못했다면서 이백 명 스크럼을 어떻게 뚫나 인력 한계를 인정한다고 말했다. 그러면서도 경찰의 사건을 다시 이첩할 가능성에는 선을 그었다. 이 차장은 공조수사본부의 장점이 있기 때문에 경찰에서 기꺼이 이첩해서 협조하고 있다며 윤 대통령을 체포할 경우 조사 주체는 공수처라고 분명히 했다. 공수처는 지난 삼 일 체포영장 집행에서 윤 대통령 관저로 진입한 이후 다섯 시간 이십여 분 동안 대통령실 경호처와 대치하다 집행 불가능 판단에 따라 철수한 바 있다. 공수처는 법원에 윤 대통령에 대한 체포영장 유효기간 연장을 신청할 계획이다.